폐경이 늦게 오고 싶어요 라는 그런 말들이 암 걸리고 싶어서 미치겠어요. 어떻게 하면은 저 유방암 걸릴 수 있죠? 요즘에 새로 생긴 말 중에 그런 거 있잖아요. 사춘기 이기는 갱년기. 저는 지금 호산여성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산부인과 전문의 나연식입니다. 이제 폐경은 임신이 아닌데 이제 1년 이상 연속해서 생리가 없거나 생리가 안 하는 게 기본적으로 폐경입니다. 그래서 의학적으로는 나이랑은 크게 상관은 없고, 갱년기라고 하면은 진짜 폐경, 그다음 폐경 이후를 전체를 합쳐서 통칭하는 게 이제 갱년기라고 말하는 거고요. 갱년기는 모두한테 다 오는 거기 때문에 대부분 일반적인 케이스로 오시게 됩니다. 증상으로 오셨을 때는 열감, 홍조, 발한 뭐 이런 증상이 있고요. 올해 같은 경우도 한참 더웠죠? 다 덥다고 하니까 한여름에는 잘 몰라요. 이제 가을이 되는데도 혼자서 덥다고 막 부채질하고, 겨울 되는데도 창문 열고 에어컨 틀려고 하면은 이상하다는 걸 알게 되고, 얼굴에 특히 많이 땀이 나거든요. 심하신 분들은 이렇게 화장했는데 국물 흐를 정도로 줄줄 흘러요. 그래서 이제 남 앞에 나서기가 조금 그렇고 사회적인 활동에 있어서 살짝 위축이 올 수도 있고, 우리가 왜 화나거나 열받거나 당황할 때 얼굴이 새빨개지잖아요. 이제 그런 식으로 얼굴이 확 변하니까 주변에서 걱정을 하죠. 누구야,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그런 말 듣는 것도 한두 번이지 난 진짜 아무렇지도 않은데 반복해서 들으면 짜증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병원을 찾게 되고요. 그런 증상 말고도 이제 우울감이라든지 짜증난다든지 화를 자꾸 내게 되죠. 요즘에 새로 생긴 말 중에 그런 거 있잖아요. 사춘기 이기는 갱년기. 애 사춘기여가지고 질풍노도의 시기인데 엄마가 그거 다 찍어 누르고 가족들 다 엄마 눈치 보고 아빠도 다 엄마 눈치 보고, 실제로 뭐 문제가 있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은 이제 불필요하게 화를 낸다든지 그런 일환으로 이제 기억력이 갑자기 감퇴한다든지 그런 증상으로도 또 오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증상으로는 이제 성교통, 성관계 하려고 그러는데 회음부가 너무 가렵고 아프고 쓰라리고 마음은 같이 하고 싶은데 도저히 할 수가 없거나 사타구니가 그렇게 되니까 걷기가 힘들거나 소변 증상, 요실금이라든지 빈뇨 뭐 이런 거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폐경에 따른 골다공증의 변화, 대표적인 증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폐경이라는 게 거의 뭐 45세에서 55세 사이에 발생을 하고요. 관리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전문적인 용어로 팔자죠. 여성의 삶에서 폐경 이후의 삶이 훨씬 많기 때문에 생리에다 너무 포커스를 맞추면은 불행해지거든요. 오히려 이제 피부 노화가 생기니까 피부가 처지고 주름이 깊어지고 뭐 이런 것들이랑 관련이 있다 보니까 폐경도 부정적인 이미지가 같이 심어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폐경을 갖다가 좀 더 늦추면 어떨까, 선택할 수 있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늦게 하기를 원하는 어떤 사회적인 분위기, 내가 생리하는지 안 하는지는 사실 남한테 얘기하는 부분은 아니에요. 친한 친구라 하더라도 굳이 묻지 않는 이상은 생리한다 이런 얘기 하지 않거든요. 첫 번째, 폐경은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유전적으로 받아들여지는 조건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오는 거다. 내가 뭘 잘못해서 폐경 빨리 오는 것도 아니고 좀 고생하지 않고 편하게 있었으면 늦게 오고 이런 게 전혀 아니니까요. 그 부분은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으시고요.
오히려 폐경이 늦게 오면은 어떤 일이 생길 수가 있냐면요, 여성 호르몬이 주기적으로 나오게 되잖아요. 각종 부인과 질환이 발생을 해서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하거나, 이제 여성 호르몬 종양이라고 있습니다. 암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유방암, 자궁내막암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생길 수도 있고, 뭐 대장암이나 뭐 이런 것도 관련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제 산부인과 의사 입장인 제 견해로는 폐경이 늦게 오고 싶어요 라는 그런 말들이 암 걸리고 싶어서 미치겠어요, 어떻게 하면은 저 유방암 걸릴 수 있죠? 이렇게 얘기하는 거로 들리거든요. 조기 폐경은 40세 이전에 폐경이 오는 건데, 갱년기나 폐경 증상은 전혀 없고 생리가 완전히 끊기는데 심혈관계 질환이라든지 골다공증의 빈도가 병적으로 높아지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반드시 치료해야 되는 병입니다.
그런 증상이 왔을 때 굳이 그럼 견딜 필요가 없는 거네요.
자꾸 내가 왜 이러지? 가족들한테 왜 이렇게 화를 내지? 주변에 왜 이렇게 짜증내지? 건망증이 자꾸 생기지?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이렇게만 치부하지 말고 병원에 가서 상담하시고 해보면 좋은 부분이 있어요.